천연, <clears throat> 천연 농약 만들, 아니, 액비 만듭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커요. 말통으로 이거 한 스물, 서른 개 들어갈 겁니다. 한 말짜리가. 한 말짜리 서른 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크거든요. 여기에 지금 가지수가 효소 담은 거 한 열 가지 됩니다. 지금 정 효소 담은 거거든요. 밑에 열 가지 됩니다. 마늘, 마늘 말라갖고 썩은 거 아니고 말라갖고 시장에서 팔 수 없는 거 말라버린 거 두 망이 들어갔거든요. 두 망이 들어가고 한 망 정도 들어가고, 한 망은 그냥, 아, 한 망 정도 들어갔고, 한 망은 거름, 거름 만드는데 또 거름에 막 깔비하고 거름 만드는데 한 망 올렸고, 한 망 들어갔겠네. 마늘이. 이엠이 한 말 말고 삼분의 일, 말통에 삼분의 일을 지었습니다. 이엠이 좀 오래돼 가지고 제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서 작년에 거라서 일 년이, 일 년이 딱 된 이엠이네. 그래갖고 말통에 삼분의 일, 그러면 오 리터, 십, 십, 한 오 리, 오, 오, 오 리터 정도 들어갔겠네요. 이엠이. 이래가지고 물로 좀 이마에 채워야 됩니다. 이엠 많이 들어가고 지금 효소 설탕이 들어가 버렸고, 아래 배추 데린 소금 들어갔고, 소금이 모자라면 조금 밭에 있으니까 더 엮고 하면 이제 발효를 하면 이제 여름에 장마, 장마 끝나고 가면 비료를 이제 액비를 물에 타가 줘야 된다는 거죠. 쭉 타가지고 한쪽에는 천연 농약을 만듭니다. 거기는 술, 술 담은 거 찌끄레기 다 집어넣고 마늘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갖고 섞어갖고 물, 이제 물을 좀 부어놨거든. 술 우러나라고. 그러면 다음에 이제 거기에 또 이제 거기에 술이 향이 있으니까 막걸리를 조금 섞어가 해야 되고 안 섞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해놨거든요. 한, 한 말 정도 지금 하고 있어요. 찌끄레기 한, 한 말 되고 물을 한 말고 한 두 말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많아요. 밑에는 쑥 같은 거 좀 넣었습니다. 쑥을, 쑥이 밭에 너무 많아가가 쑥을 좀 다 베였습니다. 중간에 또. 여기는 천연 액비가 아니고 살충제 만듭니다. 마늘 말란 거 한 포를 엮고 한 망을 였습니다. 엮고 밑에 술 찌끄러지 한 달아 였습니다. 술 찌끄러지는 소주 냄새 벌벌 나는 거, 소주가 확 배가 있는 거 소주 우러나라고 한 망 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되는 거 단, 그거 뭐고 저기 뭐야 효소 찌끄라지 조금 넣습니다. 효소 찌끄라지 조금 넣고 소주 찌끄라지는 한 다라이 들어갔습니다. 마늘하고 생강하고 술 찌끄라지, 술도 한 담한 거 한 여섯 일곱 가지 됩니다. 하고 지금 이게도 한 최소한 일곱 가지는 들었습니다. 물은 지금 한 두 말, 두 말 들어있네요. 통이 크거든요. 근데 물은 한 두 말 들었습니다. 두 말. 두 말 정도 들었고, 이거는 지금 올해는 진딧물이 안 먹었네요. 작년에 비가 많이 오갖고 비가 많이 오면서 땅에 거름을 확 빨아먹었는가 봐요. 그래서 영양을 충분히 먹어서 진딧물이 안 끼는 것 같아요. 물 많이 먹었다고, 그냥 물 먹었다고 진딧물 안 끼겠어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영양이 모자라면 아프듯이 진딧물이 굉장히 끼거든요. 이천이십 년 작년 말고 십구 년도에 진딧물이 너무 끼갖고 막 나무에 파랗게 덮었어. 제가 손가락 훑어가면서 나무 하나에 약을 한, 한 시간씩 뿌렸습니다. 그럼 제가 옷은 쫄딱 다 베리죠. 그냥 약을 치니까 진딧물 하얗게 한 거는 십 퍼센트도 안, 안 죽더라고요. 한번 그래 치나 안 죽더라고요. 손가락 진딧물 훑으니까 손이 벌겋더라고요. 그거 아, 피가 나오더라고. 훑으면서 약을 치고 해갖고 한 번에 팔십 퍼센트 죽었고 두 번 치가 다 죽었거든요. 작년에는 진딧물 좀 끼거든요. 비가 많이 오니까. 올해는 재작년에 비가 적당히 오고 작년에 많이 왔어. 매실나무에 진딧물 안 끼네. 매실이 진딧물 최고 많이 끼네요. 그러니까 한 우리 땅 사고 한 오 년 동안 매실 수확 못했습니다. 진딧물 너무 많이 끼갖고. 어제 처치모내가 비가 작년에 대량 오니까 오늘 매실, 올해는 매실 굴단하면서 진딧물 안 끼네요. 해마다 이맘때쯤은 진딧물을 삼 년 동안 뿌렸습니다. 뿌려도 매실은 떨어지고 안 되더라고요. 올해는 매실 수확을 제대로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았고 전지를 자꾸 해버리고 다시 키우고 하니까 한 나무에 뭐 한 삼 킬로그램씩 밖에 안 열었는데 한 십 킬로그램는 따겠네요. 십 킬로그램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고추에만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에 이제 옅게 해가지고 백분의 일을 하든지 오십분의 일을 하든지 되게 약하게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치야죠. 이제 작년에도 고추 수확 못했고 오십 개 심은가 이천십구 년도에도 수확 하나도 못했고 했습니다.
탄저병 묻어가. 올해는 그 보통 사람은 탄저병 들까봐 병도 안 들은 깨끗한 고추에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약을 치거든요. 저는 병 들면 버리고 사 먹을 요랑하고 약 안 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액비 만들어 갖고 치면 되는데 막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 년 동안 수확을 못 해서 올해는 액비를 만들어 제대로 칠 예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노란색, 아, 이거는 해상도가 안 좋네. 노랗는데 이건 허옇게 나오고, 아, 이상하네. 노란 거는 꿀로 이제 효소 담은 건데, 이거는 천연 액비를 만들고, 이제 밑에 거는 술인, 술 찌끄레기인데, 저거는 천연 농약을 만드는 거죠. 이제 농약 만들 때는 막걸리하고 소주하고 다 들어가야 되니까 물에 우려가지고 농약을 들어가면 됩니다. 밑에 한 세, 네 가지, 이가 다 전체 한 여섯 가지 되네요. 여기도 있고, 아, 이건 쇠비름입니다. 밑에는 개복숭아 찌끄러기 있고 쇠비름이고 물로 부어놨습니다. 달달해요. 음, 달달해요. 이거를 부어갖고 생수를 한 오 리터 부가 한 보름 돼가 먹어도 되는데 그냥 액비 하려고 그냥 막 했습니다. 어차피 설탕이 들어가야 되고 액비할 때 하니까 발효시키려면 액비 안 해, 이제 설탕 안 해야 되는 거죠. 여기는 또 칡, 칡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이제 칡술인데 이거는 농약으로, 아, 액비가 되겠다. 술 냄새는 다 날라갔으니까 오래돼가. 저 뒤에 또 있습니다. 아, 저 뒤에 또 있는 거 갖다 부었네. 작년에 했던 거 많이 있은 거 부었네, 저쪽에. 음. 여기는 천연 액비가 아니고 살충제 만듭니다. 마늘 말란 거 한 포를 엮고 한 망을 였습니다. 그리고 밑에 술 찌끄러지 한 달아 였습니다. 술 찌끄러지는 소주 냄새 벌벌 나는 거, 소주가 확 배가 있는 거 소주 우러나라고 한 망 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되는 거, 단, 그거 뭐고 저기 뭐야 효소 찌끄러지 조금 였습니다. 효소 찌끄러지 조금 넣고 소주 찌끄러지는 한 다라이 들어갔습니다. 마늘하고 생강하고 술 찌끄러지 술도 한 담한 거 한 여섯 일곱 가지 됩니다. 하고 지금 이게도 한 최소한 일곱 가지는 들었습니다. 물은 지금 한 두 말, 두 말 들어있네요. 통이 크거든요. 근데 물은 한 두 말 들었습니다. 두 말. 두 말 정도 들었고, 이거는 지금 올해는 진딧물이 안 먹었네요. 작년에 비가 많이 오갖고 비가 많이 오면서 땅에 거름을 확 빨아먹었는가 봐요. 그래서 영양을 충분히 먹어서 진딧물이 안 끼는 것 같아요. 물 많이 먹었다고, 그냥 물 먹었다고 진딧물 안 끼겠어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영양이 모자라면 아프듯이 진딧물이 굉장히 끼거든요. 이천이십 년 작년 말고 십구 년도에 진딧물이 너무 끼갖고 막 나무에 파랗게 덮었어. 제가 손가락 훑어가면서 나무 하나에 약을 한, 한 시간씩 뿌렸습니다. 그럼 제가 옷은 쫄딱 다 베리죠. 그냥 약을 치니까 진딧물 하얗게 한 거는 십 퍼센트도 안, 안 죽더라고요. 한번 그래 치나 안 죽더라고요. 손가락 진딧물 훑으니까 손이 벌겋더라고요. 그거 아, 피가 나오더라고요. 훑으면서 약을 치고 해갖고 한 번에 팔십 퍼센트 죽었고 두 번 치가 다 죽었거든요. 작년에는 진딧물 좀 끼거든요. 비가 많이 오니까. 올해는 재작년에 비가 적당히 오고 작년에 많이 왔어. 매실나무에 진딧물 안 끼네. 매실이 진딧물 최고 많이 끼네요. 그러니까 한 우리 땅 사고 한 오 년 동안 매실 수확 못했습니다. 진딧물 너무 많이 끼갖고. 이제 처치모내가. 비가 작년에 대량 오니까 오늘 매실, 올해는 매실 굴단하면서 진딧물 안 끼네요. 해마다 이맘때쯤은 진딧물을 삼 년 동안 뿌렸습니다. 뿌려도 매실은 떨어지고 안 되더라고요. 올해는 매실 수확을 제대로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았고 전지를 자꾸 해버리고 다시 키우고 하니까 한 나무에 뭐 한 삼 킬로그램씩 밖에 안 열었는데 한 십 킬로그램는 따겠네요. 십 킬로그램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고추에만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에 이제 옅게 해가지고 백분의 일을 하든지 오십분의 일을 하든지 되게 약하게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치야죠. 이제 작년에도 고추 수확 못했고 오십 개 심은가 이천십구 년도에도 수확 하나도 못했고 했습니다. 탄저병 묻어가 올해는 그 보통 사람은 탄저병 들까봐 병도 안 들은 깨끗한 고추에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약을 치거든요. 저는 병 들면 버리고 사 먹을 요랑하고 약 안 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액비 만들어 갖고 치면 되는데 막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 년 동안 수확을 못 해서 올해는 액비를 만들어 제대로 칠 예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가지수가 많아요. 미역 다시마 줄기고 앞에 거 해조류를 넣으면 진드그리하게 나오더라고요. 다음 일요일날 신랑 쉬는 날 바다 가니까 팍 파도에 밀려오가 찌끄러기 많더라고요. 전번에 이 주 전에 가지고 왔네. 근데 다음에 가보니까 안 썩었으면은 가지고 와갖고 이게 또 뭐 진드그리하게 좋아해. 밑에는 뭐 들었나 하면은 깔비 비닐, 큰 비닐 한 비닐 들었고, 그거 잣, 잣갈비, 잣솔, 잣솔 잣갈비 항균, 항균 역할을 하거든요. 잣솔을, 잣솔하고 잣갈비하고 합해서 큰 비닐에, 굉장히 큰 비닐에 한 비닐이었습니다. 거기 한 사분의 일이 찼습니다. 넣고 위에다가 이래 넣고, 그거는 밑에 넣어야 썩거든요. 넣고 지금 가지수가 열 가지 이상 들었습니다. 마늘 한 망이 들었고, 말란 마늘 굉장히 마늘 크지요. 크예. 시장에서 팔지는 못하고 말랐으니까 못 팔고 썩었지는 않았어요. 넣고 이게 효소 찌끄라지가 새비름 이거 달달해. 설탕 안 해도 됩니다. 달달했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안 하면은 우리가 비름에 생수여가 한 보름 나나면은 그 달달하게 바로 되면 맛이 되는데, 이게 였기 때문에 액기를 하기 때문에 그냥 이러면 설탕을 안 넣어도 됩니다. 설탕 안 넣어도 다 되고, 소금물도 들어갔고, 소금 모자라면 조금 첨가하고, 액, 효소 전부 달달하기 때문에 단, 단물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효소가 전부 달거든요. 소주 찌끄레기는 조금 들었습니다. 이제 저기 농약을 만드는 전에 거의 소주가 소주 찌끄레기 많이 들었고, 요는 소주 찌끄레기 조금 들었습니다. 조금 였거든요. 해조류만 하면 진득하게 진짜 좋아해. 이분 오늘 노는 날이 아니었어. 다음 노는 날에는 바다에 물을 한 말, 한 말 정도, 한 말 내지 두 말을 갖고 붓고, 지금 더 물 부으면 더 부으면 안 되겠는데 딱 맞은데 바로 되면 올라오기 때문에, 근데 한 말만 갖다 붓고, 해조류, 해조류를 구워가 조금 넣고 한 오 킬로그램만 구워가 넣어야 되겠습니다. 해조류. 그럼 진득진득해요. 그럼이 굉장히 좋아요. 이러면 바닷가 이거는 막 진득해요. 이제 미역 줄기인데 우리 먹으려 했는데 막 집어였습니다. 말랐거든요. 통이 굉장히 커요. 이제 이게 말통으로 한 삼십 개 들어갑니다. 굉장히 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이러면 거름이 굉장히 좋아요. 이건 좀 한 오십, 오십 대나 백 대나 해갖고 일로 해갖고 이제 나무 일로 술술 뿌려주고 뿌려주면 됩니다. 어, 사과에서 벌써 또 벌레 파묻네. 이? 벌레들이 왜 사과에만 이렇게 파묻노? 아, 돌아버리겠네. 아, 미치겠다. 짜노. 이래 또 벌레 파묻네. 사과가 꼭 벌레가 꼭 사과에 이렇게 파먹어요. 아, 이 벌레 미치겠다. 짜노. 사과나무인데.